뇌 건강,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루 딱 10분. 숨은 단어 찾기로 뇌 운동 시작해 보세요. 총 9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 볼까요? 정답을 살펴볼까요? 눈시울, 삼겹살, 자영업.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엔 조금 더 어려워질 거예요. 정답 확인 시간입니다. 햄버거. 경난로. 발소리. 세 번째 문제 도전. 이번엔 놓치지 마세요. 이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손잡이, 동화책, 무채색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제3자. 유리문. 발가락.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절반을 넘어서고 있어요. 정답 공개 시간입니다. 불공평. 두려움. 대기실. 여섯 번째 문제. 두뇌를 좀더 풀가동해 볼까요? 정답 발표 시간입니다. 육개장, 운동화, 항공로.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이제 끝이 보이네요. 정답 공개, 잘 맞히셨나요? 휘파람, 수험생, 병아리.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집중력 테스트 준비되셨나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자수정, 꽃송이, 알라딘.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 최선을 다해 보세요. 마지막 문제의 정답을 공개합니다. 지하철, 립스틱, 풍경화. 축하합니다. 모든 문제를 완료하셨습니다. 뇌 건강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 숨은 단어 찾기와 함께하는 즐거운 뇌 운동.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